이제 오늘 1월 말인데요.
네.
벌써 오늘 지나면 1년 12달 중에 한 달이 또 지나가네요.
음,
오늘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고 무엇보다도 여러 가지 현안 문제나 또 실제적으로 영종에 거주하시면서 그 영종 용유 지역에 대한 그 애정이 묻어나는 그 지역에 대한 그 애향심이 깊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했고요. 또 그런 분들이 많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제가 또 자부심을 느끼고 고맙게 생각합니다. 다만 이제 도시가 과거에 이제 2001년도에 인천공항이 개항하고 이제 영종도가 전체적으로 이제 많은 변화가 있었고 또 공항과 함께 공항 신도시가 생기면서 2003년도에 많은 주민들이 이제 영종 지역에 거주하면서 그 통행료에 대한 그 부당함이 이제 주민들이 알게 됐고 그 이슈가 돼갖고 그 당시에는 이제 두 가지가 쟁점이었었습니다. 2003년도가 김기찬 의원 중심으로 이루어진 통행료 감면 추진위원회가 있었고 또 하나는 이제 동춘동에 있는 미사일 기지가 우리 영종 백운산에 온다 그랬을 때 미사일 기지 저지 투쟁위원회가 있어 양쪽에서 우리 지역을 위한 그 시민운동이 다시 본격적으로 이루어진 게 처음입니다.
음,
2001년도에 한 차례 있긴 있었는데 그때는 그 17사단 군부대에서 공항을 보호하기 위해서 모든 해안도로에 해안에 철책선을 친다 그랬었는데 그걸 저희들이 이제 강력하게 저항을 해서 철책선을 최소화했고 그리고 이제 일반 철책선이 아니라 이제 미관형 철책선은 남측을 했고 북측은 이제 비교적 일반 그 전선에 투입되는 그러한 철조망으로 해서 북측은 이제 북이랑 가까운 개념으로 해서 일반 주민이 거주하고 이런 쪽에서는 이제 철조망을 저거한 그러한 우수 사례도 있었고요.
음,
또 통행료를 우리 맨 처음에 주민들이야 뭐 백길 따라가다가 다리가 생기니까 그냥 요금에 대한 부당함보다는 좋게 간다는 이제 기쁨이 있었고, 근데 막상 생활해 보니까 뭐 한 달에 1년에 생활비만큼 많이 통행료 부담 때문에 이제 주민들이 그 저항 의식이 팽배한 가운데에서 또 김기찬 의원님이 사실 불을 잘 댕겼어요. 그래서 많은 주민들이 참여하고 있었고, 저는 그 당시에 이제 저는 미사일 저지 대책위원회하고 통행료 문제를 같이 하고 있었는데, 저는 비교적 저는 이제 미사일 저지 쪽에 많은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2006년도에 제가 구의원을 하면서 통추위가 구성되고, 그 당시에 이재구 씨라든가 지역에서 활동하시는 정균 우리 의장님도 계셨었던 당시에 산 증인이신데, 그 당시에 지역 주민들이 뭐 경찰서에 끌려가서 며칠 동안 감금이 되고 재판까지 받고, 또 주민들이 같이 그분들을 위해서 뭐 십시일반 뭐 구명활동을 위한 여러 가지 노력들이 이루어진 가운데, 뭐 그 이후에 2009년도에 인천대교가 다시 생기면서 통행료 요금이 상당히 비싸다는 걸 다시 한번 주민들이 확인하게 됐고, 그 당시에 2001년도부터 공항이 생기면서 민자고속도로, 또 민자철도, 영종 지역의 모든 교통 접근 수단이 이제 민자로 이제 사업이 이루어지면서 오롯이 그거에 대한 경제적인 부담은 다 주민한테 갔고, 또 통행료로 부담으로 인한 여러 가지 그 비용 증가로 인해서 영종에 대한 투자나 접근성이 좀 어렵기 때문에 발전이 좀 더디게 된 건 사실이고요. 그리고 이제 2007년도에 하늘도시가 이제 본격적으로 개발되고, 이제 2012년도에 하늘도시가 1단계, 2단계 준공이 돼서 뭐 현대, 한라, 거기서 이르기까지 우미, 동보, 신명에 이르기까지 1차 주민들이 이제 입주하면서 이제 또 다른 여러 가지 쟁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 이제 뭐 우리 지역 주민들이나 제가 정치 활동을 하면서 그래도 보람을 느꼈던 것 중에 하나는 영종 2010년도에 우리 인천시가 빚이 부채가 많아서 우리 영종 지역에 있는 통행료를 지원을 중단해야 되는 지경까지 이르렀었습니다. 그때 제가 당시 시의원으로서의 주민들과 약속이고 공약이었던 게 대표적인 게 통행료를 감면하고 제3연륙교를 빨리 조속히 건설하는 게 이제 가장 큰 관건이었었는데, 아무튼 그래서 2010년도에 넘어서 시사이드 파크를 이제 새로 조성하게 LH나 경해청이 요청을 해서 받아들여서 원래 사업에 계획이 없던 걸 반영시킨 바 있고요. 그 다음에 통행료는 뭐 저의 혼자 싸움이 아니고 우리 지역 주민들이 지도자들이 함께 해주셔서 통행료는 주민들에 대한 지원은 지금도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다만 그게 이제 지금 우리 김요한 위원장께서 제시하신 반쪽짜리가 아니냐. 실제적으로 주민의 아까 말씀드린 주권을 회복하고 궁극적으로 영종도가 완벽한 주민들의 접근성이 보장된 도시가 되기 위해서는 일반 고속도로 요금 수준으로 돼야 된다. 특히 영종 주민들은 하루에 한 번, 두 번, 또 영업하시는 분들의 그 영업권이라든가 그 생계에 큰 도움을 주기 위해서는 횟수 제한이라든가 그 리스나 영업령 이러한 것 대상을 좀 구분 없이 지역 주민들이 소유하고 있는 거는 해야 된다는 거에 100% 공감하고, 저 역시도 그 당시에 우리 김요한 우리 위원장님하고 청년 관계자들하고 그 유정복 시장하고 저랑 공동으로 공약으로 채택하면서 금년도부터 실행하기 하겠다고 약속을 드린 바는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저희들이 약속을 해놓고 실현하지 못한 거에 대해서는 좀 송구한 마음을 갖고, 다만 이제 국가가 추진하는 과정에서 국토부가 그 일을 이제 로드맵대로 진행될 줄 알았었는데 또 다른 뭐 민자의 부분도 있을 거고 또 기획재정부의 손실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뭐 쉽지 않은 건 사실입니다만, 또 약속을 했기 때문에 약속을 지키기 위한 노력을 더욱 기울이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제가 그렇지 않아도 지금 장관 면담을 요청한 상태에 있어요. 그래서 단순하게 한 가지 문제는 아니고 우리 중구와 관련된 한 서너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 원도심에는 그 KTX 인천역 하나 있고 우리 지역에는 GTX-D라든가 이거 지금 말씀하신 통행료에 대한 그 로드맵을 정상적으로 진행해 달라는 촉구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아시다시피 그 자기부상 열차가 원래는 인천공항하고 인천시랑 국토교통부랑 최초의 그 시범사업을 한 4,600억 들여서 하면서 향후에 영종 용유 전역에 새로운 교통수단으로 하겠다 그랬습니다만 작년에 사실상 실패하고 그 처리를 선회하는 상태예요. 그래서 제가 가장 먼저 무슨 소리냐, 그 자기부상 열차를 원한 대로 이행을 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 트램이나 다른 방법을 해서라도 영종 전체적인 순회를 할 수 있는, 회주할 수 있는 그 철도를 만들어야 된다.